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 대선판의 핵심 화제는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민주당에서 경선을 연기할 것인가, 두 번째는 국민의힘에서 윤석열과 최재형의 빅매치가 성사될 것인가. 제가 오늘은 윤최, 환상적인 드림팀 러닝메이트가 될 수 있다. 잘하면 어쩌면 문재인으로부터 정권을 뺏어오기를 갈망하는 우파 국민들은 행복한 선택을 할 수 있을지도 모른다. 이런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두 사람은 철저하게 보완제가 될 수 있다. 자, 첫 번째, 서울대 법대 칠구학번 윤석열, 칠오학번 최재형. 평상시에 윤석열 총장은 최재형 원장에게 정말이지 존경하는 선배님, 그 나도 이 나라가 망가지는 것을 위해서 음, 걱정해서 대선판에 뛰어들었고, 만약에 최재형 원장 같은 존경할 만한 선배가 대선판에 뛰어든다면 그것 또한 우리나라를 위해서 좋은 일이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존경하는 선배 윤, 에, 음, 최재형. 자, 두 번째, 서울대 법대 칠오학번. 서울대 법대생들은 어, 동기생이 백육십 명입니다. 자, 그 중에서 그 윤석열, 아니, 최재형 원장은 경기고등학교 다닐 때부터 소아마비 친구를 업고 등교를 해준 이런 일 때문에 동기생들에서 상당한 존경을 받고 있었습니다. 그가 독실한 기독교 신자이기 때문에 같은 독실한 신앙을 가지고 있는 학생들끼리 신우회라는 자, 이런 모임을 만들기도 했습니다. 제가 최재형 원장과 가깝게 지내는 사람들의 얘기를 모아보면 진심으로 존경할 만한 친구다. 그의 인품, 덕망, 인간성, 희생과 헌신, 최재형 원장은 교회 장로지만 장로라는 신분을 과시하지 않고 해외에 봉사활동을 갈 때 똑같이 평신도들과 함께 짐을 같이 나르고 낮은 곳에서 똑같이 처신을 해서 존경을 많이 받았다고 합니다. 두 아들을 입양을 해서 키운 것이라든가. 자, 정말이지 어떤 가식이나 보여주기, 쇼 이런 행동이 아니라 최재형 원장의 그런 진심 어린 희생과 헌신을 본 많은 동기생들과 주변의 선후배들이 진짜 최재형은 작은 예수다. 자, 세 번째. 자, 이제 이 부분이 이제 윤석열과 최재형의 어떤, 음, 차이점, 이런 것들로 분류가 될 수 있습니다. 두 사람은 친화력은 난영난재라고 합니다. 사람들에게 잘 대해주고 배려하고 사람들을 만나는 것을 좋아하고, 최재형 원장도 온화한 성품에 굉장히 친화력이 있는 따뜻한 인품의 소유자라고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제 세칭 속세에서 말하는 정치적인 정치력, 사람의 마음을 확 끌어당기고 조직 장악을 하고 내 편을 만들고 으쌰으쌰하고 좋은 의미에서, 그리고 문재인과 같이 싸우더라도 최재형 감사원장은 감사원장의 특성 때문에 국민들에게 나서서 강력한 정책인 메시지를 낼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가 정책인 메시지를 낼 수 있는 정치를 가지고 있느냐라는 부분이 상당 부분 question mark입니다. 반면 윤석열 총장은 정치력 부분에서 상당 부분 검증을 받았습니다. 그가 고비고비마다 내세운 엄청난 파괴력의 정치적 메시지 때문에 오늘날의 대선주자 압도적 일 위 윤석열이 있는 것입니다. 두 사람을 잘 아는 사람들은 정치력에서는, 그러니까 우리, 우리가 세속적으로 얘기하는 정치력이라는 측면에서는 윤석열 총장이 한 수 위가 아니겠는가, 이런 분석들을 내놓고 있습니다. 자, 오늘 <clears throat> 이준석 대표가 대외협력위원장에 서울대 법대 칠십칠 학번 권영세 의원을 임명을 했습니다.
칠십칠 학번이면 칠십오 학번 최재형, 칠십구 학번 윤석열 사이에 딱 정확하게 사이에 있는 인물이죠. 두 사람을 잘 압니다. 제가 봤을 때는 이준석 대표가 윤석열과 최재형의 입당이라든가 야권 통합, 영입 이런 것을 노린 포석 인사가 아니겠는가. 실제로 권영세 대외협력위원장은 일차적으로 그의 영입 노력을 윤석열과 최재형에게 집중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두 사람은 제가 왜 두 사람이 국민의힘에 이 조속히 입당을 해야 된다라는 주장을 한다, 하냐면 그들이 보여준 반문재인 투쟁력, 자, 그리고 가지고 있는 이념 성향, 개혁 우파, 이런 측면으로 봤을 때 우파의 본산이라고 하는 국민의힘을 외면해서 정치를 한다는 것은 상당히 명분이 떨어집니다. 현실적으로 세를 확보하기도 대단히 힘듭니다. 만약에 국민의힘이 보수의 주류임에도 불구하고 빌빌거리고 개혁도 잘 못하고 계파 갈등에 휩싸이고 이공삼공과 중도층이 여전히 거들떠 보지도 않고 그래서 지지율이 민주당에 비해서 뚝뚝뚝뚝 떨어지는 상태라면 윤석열과 최재형이 제삼지대에서 새로운 개혁 우파 중도 정당을 창당을 하거나 아니면 국민의당과 합치거나 이런 식의 선택이 가능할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자, 우선 계파 갈등이 없고 내부의 혼란스러운 시끄러운 분란이 없으며 탄핵의 강도 어느 정도 걷는 것 같고 무엇보다도 서울시장 선거에서 오세훈의 승리, 서른여섯 살 당대표 이준석의 등장, 이런 걸로 인해서 국민의힘의 지지율은 민주당을 누르고 약 십 퍼센트 포인트 차이로 앞서가는 사상 유례가 없는 지지율을 구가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다면 새로운 어떤 변화와 개혁의 바람을 탄 국민의힘, 이 국민의힘이라고 하는 우파 정당의 본류를 윤석열과 최재형이 마다할 명분이 거의 없어지고 있다. 좋아서 들어가고 유리해서 들어가는 게 아니라 안 들어갈 명분이 점차 사라지고 있다. 조속히 입당을 해서 선의의 경쟁을 해서 그 두 사람의, 두 사람 중에 한 사람이 대통령 후보가 되면 다른 사람은 러닝메이트가 돼서 만약에 윤석열 총장이 엑스파일이라는 터널을 잘 완벽하게 통과만 한다면, 그리고 최재형 원장이 나름대로의 정치력을 보여주기만 한다면, 한 사람은 대통령, 한 사람은 총리나 대법원장이나 헌법재판소장, 이런 걸로 <clears throat> 이런 걸 할 수 있는 신이 내린 드림팀이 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